윤영준 원장님 잘 계시죠? 저 보내드리는 생명띠를 잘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희숙 센터장님으로부터 생명띠를 이어받은 더퍼스트 요양병원의 윤영준 병원장입니다. 코로나가 많이 안정은 되었지만 아직은 병원에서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요. 감염 관리에 굉장히 철저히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는 인공신장실을 오픈을 해서 투석이 필요한 환자분들도 병원을 이용할 수 있도록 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가 많이 퍼지면서 코로나 걸리고 난 이후에 기력이 떨어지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빨리 따뜻한 봄이 돼갖고 우리 다들 기운 내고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안부를 묻고 싶은 분은 화서노인대학의 유병서 학장님이세요. 유병서 학장님은 화성에서 오랫동안 노인대 학장님을 하시면서 어르신들 교육과 지역사회에 많은 봉사와 이바지를 하신 분인데요. 다음 생명띠를 이어받아갖고 훌륭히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유병서 학장님, 생명띠를 받아주세요.